꼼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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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지락.
지금 다들 뭐 하시는 거예요?
뭐 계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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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우리 상인분들 다 같이 모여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은요, 작은 것을 크게 이룬다라는 한국 표준 언어거든요.
원래는 신도시장이었는데 2000년대 초에 신도꼼지락시장으로 이름을 바꾸면서 꼼지락 꼼지락 열심히 시장을 키우고 있습니다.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귀여운 이름이네요.
아니, 이분이 제일 잘하시네. 자, 혼자 단독으로 한번 보여주세요. 시작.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이 신도꼼지락 시장에도 맛있는 먹거리가 많겠죠?
그럼 많죠.
오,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먹거리 3대장 찾으러 지금부터
출발! 꼼지락 꼼지락 꼼지락.
이곳 신도꼼지락 시장엔요, 남다른 시장 이름만큼이나 특별한 먹거리들이 참 많다는데요.
안녕하세요.
맞군요.
예.
못 만나나.
안 했죠? 아이, 힘이 세시. 내가 리드 당하네. 와. 아니, 여기 신도꼼지락시장 자랑 한마디 해주셔요. 자랑.
자랑이요?
예.
맛집이 너무 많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잠깐, 어이구. 아니, 무슨 말씀만 하시면 박수를 치시네.
자매가 하는 끝내줘요.
그래요?
국물이 예술입니다. 찐, 찐, 찐.
찐, 찐, 찐.
자매가 운영하는 가게를 찾아가 봤는데요.
저기 두 분이서 사이좋게 일하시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두 분 딱 보니까 닮으셨는데.
자매 맞아요?
네.
붙어 있으면 안 싸워요?
안 싸워요. 언니는 안에 담당이고 저는 바깥에 담당이고.
안 사람 박 사람이구나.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별로 마주칠 일이 없네.
싸울 일이 없어요.
두 분은 어떤 음식 만드세요?
순대 국밥, 족발, 모든 볶음, 뭐 다 해요.
오. 오.
맛 좀 보여주세요.
네네네.
지역민은 물론 타지에서도 맛보러 온다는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바로 머릿고기와 순대를 푸짐하게 넣어 만든 순대국밥인데요.
특히 25년 경력이 녹아든 국물이 정말 찐이랍니다.
아, 역시 뚝배기에 나오는 순대국밥 진리죠.
네. 한국인이라면 순대국밥 먹어야죠.
예. 예. 자, 국물부터. 아, 국물 맛이 장난 아닌데요?
감탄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나왔다.
좋다.
혜연 씨는 이렇게 국물을 먹을 때만 잠깐 아저씨가 들어왔다가 나갑니다.
아저씨
예. 국밥은 밥을 핫! 말아서 먹어줘야 됩니다. 자, 입수 풍덩.
깨악두기와 함께.
국밥엔 깍두기죠.
한 입 먹고. 아.
행복 멀리 없어요. 바로 지금이에요. 기다려, 행복아! 내가 간다!
들어간다!
행복 충전 완료! 이 국밥을 먹고 난 후 집에 딱 누웠을 때 다시 먹고 싶은 그런 맛이에요.
네.
생각이 계속 나.
아.
국밥을 돌려다오. 국밥을 돌려주세요. <laughs> 오늘 밤에 다시 한번 주세요.
내가 먹었던 국밥 돌려주세요.
다시 돌려주세요.
이 국물 자체가 깔끔 그 자체예요. 순댓국 특유의 잡내 같은 게 제로를 떠나서 거의 마이너스 100. 방금 먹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게 하는 그런 맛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밥 위에 고기 하나,
고기 하나. 거의 뭐,
순대 하나, 그리고 김치 하나.
그렇게. 그렇지. 아이코.
아우, 채연 씨는 최고 듣자니 너무 맛있게 잘 드시네요.
<laughs> 맛있으니까 많이 먹죠.
<laughs> 아우, 예.
<laughs>
<laughs> 이제 볶음도 한번 드셔봐야 되겠죠?
가게의 별미 순대 모든 볶음은요, 미나리를 듬뿍 넣어주는 게 특징인데요.
여기에 매콤한 양념까지 더해주면 한 끼 식사는 물론 술안주로도 제격인 순대 모든 볶음 완성됩니다.
순대볶음에는 보통 이제 뭐 깻잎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미나리를 어떻게 넣게 되신 거예요?
맞아요. 네. 네네.
이것저것 넣어보면서 꼼지락꼼지락 연구를 많이 했어요.
꼼지락 많이 했어요.
자, 그러면 그 미나리가 들어간 순대볶음.
매콤한 순대에 아삭한 미나리가 더해져 더 맛있더라고요.
특히 미나리의 향긋한 향이 입맛을 확 살려줍니다. 저희가 이제 순대국밥을 먹을 때는 뭔가 좀 시원한 맛으로 먹는다면 이 순대볶음은 칼칼하고 매콤하게 먹으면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로 미나리가 팍 쳐주니까, 예.
네.
나리 나리 미나리 입에다 다물고요.
이거요.
맛있어. 향긋해. 향에 취해버려.
아, 작사 실력 대단합니다.
신도꼼지락시장 맛대장
인정! 자, 신도꼼지락시장에 와서 꼭 맛봐야 하는 두 번째 맛대장을 찾아 나서려는 그때
축하합니다.
축하하고 계신데요?
축하합니다.
뭘 축하하시는 거지?
대전 빵집 명소 축하합니다.
무슨 날이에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대전 빵집 명소 축하합니다.
박수!
아니, 뭐 축하할 일이 있으신가 봐요, 세 분이.
저희 대전시에서 저희 빵집이 빵집 명소 105곳 중에 한 곳으로 추천됐어요.
오, 빵집 명소로. 와, 축하할 일 많네요.
빵빠레 울려야 됩니다.
빵빠레.
대전하면 빵집 유명하잖아요.
아, 그럼요.
근데 그 많은 빵집 중에서도 아주 추천하는 명소로 손꼽혔다니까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러니까 기대됩니다.
이곳은 빵집 명소답게 맛뿐만 아니라 건강까지 생각해 빵을 만든다는데요.
특히 밀가루는 전혀 넣지 않고 건강에 좋은 붉은색 홍국쌀로 만든 이 홍국쌀 크림빵은요. 쫄깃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맛볼 수 있어서 인기랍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게 생겼네요.
이야, 홍국살 크림빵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요?
처음 들어봐요.
홍국쌀은 모나콜린 K라는 성분이 있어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그래서 혈액을 맑게 해주는 도움이 되고요.
어허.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고.
다이어트 빵을 먹으면서 또 다이어트까지 또 해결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아, 해결됐어요. <laughs>
오,
쌀로 만들어 소화도 잘 된다길래 욕심을 좀
오,
아, 욕심냅니다.
냈습니다.
다 들어가.
<laughs> 다 들어가?
저도 한 입 가득 맛봤는데요.
맛있죠? 달지도 않고. 쫀득하죠? <laughs> 네.
쌀로 만들어서 그런지 약간 밀보다 더 쫀득쫀득하게 찰기가 있고 담백하면서 달지 않고 뭔가 계속 먹을 수 있는 그런 빵이었어요.
맞아요. 정말 웃음이 나오고 터져 나오는 그런 맛입니다. 크림도 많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치즈에 또 알밤. 이 먹는 재미가 있어요. 입안에서 정말 빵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너무 집이로다.
이야, 빵빠레가 저절로 울립니다.
<laughs> 네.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오,
이거는 우리 가게 아는 분만 아시는 별미.
야, 저 맘모스 빵.
맘모스빵 맞아요?
맘모스인데
네.
진짜 좋아하는데.
카스테라를 넣어서 카스테라 맘모스라고 약간 색다른 맛이 나요.
어? 카스텔라 맘모스?
아,
카스텔라 빵 시트에 생크림과 달콤한 딸기잼을 바르고요. 호두, 건포도를 넣고 층층이 싸주면 속이 꽉 찬 카스텔라 맘모스빵 완성!
아, 사랑해요, 맘모스.
그쵸, 그쵸. 크림을 이렇게 묻혀가면서 먹어야 돼요. 아,
아, 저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네, 크기만큼 맛도 거창합니다.
아, 맘모스 빵 진짜
저희가 딱 한 입 딱 베어 무는 순간 어릴 때 그때로 시간 여행을 떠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추억의 맛.
집에서 이따만한 이 맘모스빵 있으면은 과거로 꼭 엄마가 이렇게 <laughs> 8등분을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뭐 온 가족이 함께
진짜 어릴 때, 맞아. 맞아, 맞아. 가족들이 같이 먹었어.
네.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맞아요.
빵 먹은 것처럼 추억이 흘러 넘쳐.
예? <laughs>
추억이 흘러 넘치다 못해 지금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대전이 빵의 도시로 유명하잖아요. 어떻게 유명해지게 된 거예요?
6.25 한국 전쟁 때 미군에서 밀가루를 보급했었는데 대전이 교통의 중심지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대전에서부터 이렇게 전국으로 퍼뜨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대전이 밀가루 음식이 유명해요.
아!
해결!
빵의 역사를 알아갑니다.
네.
6시 내 고향 아주 유익한 프로그램이에요.
아, 교양 프로입니다.
좋아요.
맛있는 것도 먹고 배워도 가고. 그나저나 요 가격표를 보니까 1,000원짜리 빵들도 굉장히 많네요.
1,000원짜리요?
저희 가게 손님들이 대부분 연령대가 많으셔서 주머니 사정을 고려해가지고 1,000원짜리부터 많이 있어요.
빵지순례를 떠나시는 분들이 꼭 찾아와야 되는 또 명소 중에 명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 시장 이름처럼 꼼지락꼼지락 맛있는 빵을 많이 만들어서 많은 고객님들한테 전달하는 게 제 목표예요.
아,
맛도 좋고 가격도 착한 매력 빵빵.
맛있는 빵 맛보러 오세요.
오세요. 빵빵.
빵빵빵빵.
자, 배를 더 빵빵하게 채워줄 세 번째 맛대장은 뭘까요?
어? 저 뭐죠?
저기 시장 한가운데 냉장고가 있는데요?
네. 그러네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와, 아니, 여기
반갑습니다.
이게 뭐야?
냉장고에 웬 음식들이 있어요?
이게 저희 시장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밀키트입니다.
통통한 고등어가 한 마리가 들어간 고등어 조림, 황태 육수로 만든 시원한 바지락 칼국수도 있고요.
밀키트요?
매콤 두부 오징어와 오징어 떡볶이 그리고 들깨 칼국수까지 남녀노소 누구나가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밀키트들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야, 저 같은 요리 똥손들도 <laughs> 만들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오늘 한번 실질적으로 한번 시험을 해보실랍니까?
예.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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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여기서 밀키트를 직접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신도꼼지락시장의 밀키트는 한 개가 판매가 됨으로써 여러 점포에서 수익이 나거든요. 정육점, 생선가게, 야채가게도 여러 종류 야채들이 다 있으니까.
요 가게에서 꼼지락, 저 점포에서 꼼지락, 모두 모두 모여서 함께 상생하게 만드는 그런 밀키트네요.
여기 꼼지락. 네.
자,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대결이요.
엄마 아빠 대 연근남매!
아.
아, 누가 봐도 불보듯 뻔한 대결인데요.
그러게요.
자, 여기 설명서대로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네.
아주 손쉽게 1, 2, 3번으로 그림까지 딱
<laughs>
네.
있어가지고 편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설명서대로 하면 되니까.
물 300ml를 넣고 냄비에 소스와 함께 끓여줍니다.
끓여줍니다.
오징어가 통으로 들어갑니다.
와.
야, 좋다, 이거.
와, 이거 오징어.
오, 좋아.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대해!
에헤이.
다다다다다다.
와, 요리 초보들도 다 이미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냥 넣기만 하면 아주 멋있는 요리가 완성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쉬운 것 같아요.
네.
뭐 쉽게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3개월 동안 상인들이 모여서 밀키트로 정심을 매일 끓여 먹었어요.
네네네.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만들까 연구를 하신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저거 그건 넣어야 되네.
불을 안 켰었네요.
아니, 불을 안 켜고 있었습니까, 지금?
어? 불 안 켰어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요. 편하게 하세요. 네, 편하게 평상시대로.
어?
준비된 냄비에 소스를 넣고 물 10컵.
잘 털어놓은 칼국수를요, 이렇게 그냥 잘 넣어주시면 돼요.
오, 양도 많네. 한번 저어주고.
한번 저어주고.
어? 의외로 흥미진진해집니다. 예.
꼼지락꼼지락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꼼지락꼼지락.
동시에 예! 벌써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아, 보기엔 두 팀 다 맛있어 보이는데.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아, 잘 만들었습니다.
이야. 과연 승자는?
우선 들깨 칼국수부터 맛을 봤는데요.
<laughs> 저기요, 지금 촬영 중이거든요. <laughs> 여러분. <laughs>
다시 드시는 소리가 제대로인데요?
밀키트라고 해서 깊이가 좀 얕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깊이도 정말 깊고 제가 상대편이 만든 거라서 아, 이 들깨 칼국수 매력에 안 빠지려고 그랬는데 지금 허우적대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아, 진짜 너무 고소하네요.
아, 네.
자, 이번엔 저희가 만든 오징어 떡볶이입니다.
냄새만 맡아도 합격이에요.
아이고, 벌써 맛있다.
아우.
쫄깃한 밀떡에 매콤달콤한 양념이 촉촉하게 밴 게 진짜 맛있었습니다.
진짜 우리가 만든 거 맞아요?
진짜 맛있다.
오!
요리 잘하네.
진짜 잘하죠?
예.
아, 저도 저한테 새로운 재능을 발견했어요.
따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딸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오징어가 부드럽고 쫄깃쫄깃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맞아요. 아, 이게 오똑이잖아요?
네.
예.
오떡.
예.
이 맛 어떡하지? 너무 맛있어서. 아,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과연 요리 대결의 승자는 누굴까요?
들깨 칼국수가 더 맛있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laughs>
통통한 오징어가 들어간 떡볶이가 더 맛있었다 생각하시는 분은 손 들어주세요.
어?
어?
자, 피디님 결과는?
3대 2인데?
이게 어떻게 돼?
네 명인데 어떻게 <laughs>
저는 두 개가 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네네.
네.
그러면 인정을 하셨네요.
떡볶이가 이겼네, 그러면. 예.
떡볶이가 1점 차로 이겼습니다.
요리 잘하시네.
밀키트 종류가 무려 8개!
전국 배송 가능하니까 많이 주문해주세요.
주문해주세요.
띠리띠리. 네, 주문 오셨네요.
<laughs>
자, 대전을 넘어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신도꼼지락시장의 먹거리 3대장을 소개합니다.
찾았다! 신도 꼼지락시장 먹거리 3대장!
한 입 먹으면 아, 감탄이 절로 나는 순대 국밥.
빵의 도시 대전에서 인정받은 홍국쌀 크림빵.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신도 꼼지락시장의 밀키트!
꼼지락 꼼지락!
매일 꿈과 희망이 자라나는
대전 신도 꼼지락 시장으로 놀러오세요!